한동훈 대표는 어느 편에 설지 택하십시오. 형과 형수냐, 아니면 국민이냐. 국민의 편에 서겠다면 윤-김 부부와 단호히 결별하십시오. 한동훈 화이팅!
조국 대표가 계속 저한테 얘기하던데 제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이분은 무슨 생각 가지고 사는지 제가 모르겠어요. 그럼 롯데 자이언츠가 조국네 겁니까? 부산이 조국네 겁니까? 아니죠.
눈 떠보니 후진국을 만든 검찰 정권의 기획자 한동훈 씨가 그런 말 자격이 있습니까? 조국혁신당이 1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했는데 민주당과 협력해서 한동훈 특검법을 통과시킬 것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. 국정 모든 면에서 선을 넘는 책임은 대통령 부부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여당, 특히 한동훈 대표에게도 있습니다. 한 대표는 채 상병 특검법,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 할 말을 할 것처럼 큰소리 치다가 윤 대통령 기세에 눌려 항상 흐지부지했습니다. 늘 용두사미였습니다. 용산회동 이후 한 대표가 모욕을 느끼고 뭔가 결심을 한 듯합니다. 이번이 국민이 준 마지막 기회입니다. 윤석열 정권 출범에 기여한 죗값을 조금이나마 씻을 기회입니다. 한동훈 대표는 어느 편에 설지 택하십시오. 형과 형수냐, 아니면 국민이냐. 국민의 편에 서겠다면 윤-김 부부와 단호히 결별하십시오. 부디 좋은 선택을 하길 조국혁신당이 응원하겠습니다. 한동훈 화이팅!